예, 국립중앙박물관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지금 제 책상 앞에 있는 보이시죠?
예, 예.
예, 잘 아실 겁니다. 요거는 공주에 있는 무령왕릉 1971년 7월 7일에 그 당시 송산리 고분군이라고 그랬죠. 그때는 5, 6호 분을 배수로 공사를 하다 우연히 발견된 무령왕릉에서 나온 석수.
예.
이것은 아마 그 무덤을 지키는 진묘수일 것으로 그렇게 지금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석수 또 진묘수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아마 우리 한수 역사박물관장님이 공주 국립박물관장으로 재직하실 시 아마 이것을 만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예.
오늘 이것 관련해서 좀 하나 여쭤보겠는데 중앙박물관장님, 박물관을 가는 이유가 뭘까요?
예.
아마 뭐 조사해본 통계들이 있을 텐데 부모가 자녀를 교육하기 위한 뭐 박물관 방문 뭐 이런 것들이 아마 첫 번째나 두 번째에 있을 겁니다. 아마 통계를 찾아보시면.
예.
자, 그런데 국립공주박물관에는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이 왕릉원의 1호분부터 6호분까지 뭐 대개 도굴된 상태로 있었는데 이 지금 무령왕릉 이건 이 무덤만 완전히 그 아무것도 도굴되지 않은 천여분의 상태로 부장품이 그대로 보존 상태로 발견이 되어서 무려 108종 4,600여 점의 유물이 쏟아져 나왔고 이 중에 국보만 해도 모두 17점이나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대개 국립공주박물관에는 그렇게 귀중한 이러한 어떤 유물들이 지금 보관이 돼 있고 전시가 돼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박물관은 찾는 이유, 자녀 교육이라고 해서 보면 굉장히 중요한 자녀 교육의 장일 수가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무령왕릉은 우리나라 삼국시대의 어떤 고분 중에 유일하게 피장자의 신분과 이 축조 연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국보 지석이 발견되어서 너무나 중요한 그 어떤 자료들이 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자녀 교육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교육의 장이고 자료인데 지금 그 우리 중앙박물관장님께서 관리하시는 박물관, 국립박물관이 전국에 몇 개 있죠?
저희들 제관과 벌써 14개, 지방은 13개가 있습니다.
13개, 그렇죠. 그런데 아까 박물관장님께서 업무 보고를 하시는 거 보니까 국립중앙박물관에도 어린이 박물관을 현재의 규모보다 북측의 3배 면적의 넓이로 지금 2028년까지 하겠다 이렇게 보고가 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산하에 있는 13개의 국립박물관 중에서 어린이 박물관이 없는 박물관은 국립공주박물관과 국립진주박물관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국립진주박물관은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박물관 이전과 함께 동남권 최대의 규모로 박물관을 신축할 것이 거기에 어린이 박물관을 그렇게 할 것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사실상 13개의 지방 국립박물관 중에 어린이 박물관이 없는 곳은 이렇게 귀중한 국보를 17점을 포함해서 4,900여 점의 유물이 쏟아져 나왔고 피장자의 신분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그런 가장 중요한 삼국시대의 고분으로서 역사교육의 아주 산실이자 가장 귀중한 장인 국립공주박물관에만 어린이 박물관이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관장님 어떤 계획이나 생각 가지고 있습니까?
예, 현재 저희들은 공주박물관만 지금은 진주 포함해도는 장기적으로 없어서 계획은 저희들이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공주박물관이 늦어졌냐 하면 다른 박물관 다르게 공주는 현재 가장 유명한 개방형 수장고를 저희들이 몇 년 전에 오픈했습니다. 그 오픈하면서 어린이박물관 만들었습니다만은 다른 지역에 없는 최신 시설을 갖춘 수장고를 갖추는 과정에서 어린이박물관을 좀 더 다음 계획으로 잡았기 때문이지 어린이박물관을 만들지 않을 생각이 있는 건
그 계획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료를 본의원실로 제출해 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문체부에서는 이 문제를 오늘 출석하신 정책관님 중에 지역문화정책관님 소관입니까? 강대금 정책관님.
예,
문체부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희도 뭐 어린이 박물관 뭐 이렇게 구축하는데 전혀 이의가 없고요. 박물관과 협의해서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공주, 부여, 그다음에 익산은 자랑스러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의 도시입니다. 거기에 걸맞는 박물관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린이 박물관, 전국에서 국립공주박물관만 없는 이 어린이 박물관을 조속하게 그렇게 문체부와 협의해서 만약에 과정에 어려운 점이 있다면 본 의원과 그리고 우리 문체위원님들과 함께 좀 국회와 상의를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기왕에 말씀드린 중에 하나 더 합시다. 이게 무슨 제 지역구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국립박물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세계 문화유산 도시에 걸맞는 박물관의 위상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국립부여박물관과 국립공주박물관은 박물관장이 지금 4급 부서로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거기만 그렇게 돼 있죠?
예, 호남권의 두 곳, 광주, 전주, 그다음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의 도시에 맞는 박물관의 위상을 확립하기 위해서 이 박물관장님의 어떤 위치도, 위상도 좀 커지고 그다음에 그에 맞는 박물관의 어떤 위상을 갖는 것이 맞겠죠?
예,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특히 공주와 부여는 전통도 가장 오래됐을 뿐만 아니라 현재 아까도 말씀하신 국보보물의 숫자도 다른 지역에 뒤지지 않고 또 최근에 관람객 증가율이 가장 빠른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두 부여, 공주에 대해서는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이런 기관과 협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협의를 진행해서 좋은 방향으로 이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